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저출산에 칼 뽑았다. 태어나면 18세까지 1억 준다는 이 도시, 헤럴드 경제에서 보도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저출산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 저출산이 이 학벌주의, 그러니까 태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경쟁사회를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사교육 지옥에 빠져 있고, 학생들은 입시 지옥에 빠져 있고, 소수의 입시 시장, 이들은 배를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황금 만능주의, 모든 것을 돈으로 기준을 먹이고 있는 이러한 나라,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인 거죠. 사람이 사랑과 믿음, 신뢰, 희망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없는 사회가 문제인 것입니다.